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석입니다. 이렇게 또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새로운 이벤트가 생겼는데요. 크리스마스엔 산타로 달리자. 산타 스킨 백 퍼센트 증정. 우편함에서 산타 스킨을 받으세요. 산타 스킨으로 달리고 선물 주머니를 모으세요. 이렇게 산-, 산타 스킨을 끼고 선물 주머니를 모으면 되겠죠? 매일 미션에서 크리스탈을 받으세요. 십이월 이십사일부터 십이월 이십오일까지 이틀 동안 진행되는 것 같고요. 이렇게 용감한 쿠키한테 산타 스킨을 착용해주면 되고요. 스킨인데도 불구하고 마법사탕처럼 완전 새로운 능력이 생겨버렸죠? 산타의 선물 주머니 생성. 진짜 다른 스킨이랑 다른 신기한 스킨이네요. 굴뚝이 어디지? 자, 이렇게 용감한 쿠키로 산타 스킨을 끼고 랜드 세븐을 달리시면은 이렇게 산타의 선물 주머니를 발견했죠? 자, 저거를 계속 먹어줘야 돼요. 자, 보물 같은 경우는 저처럼 장애물 파괴나 아니면 방어막 생성하는 그런 보물들 끼고 달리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랜드 세븐이나 떼탈출이나 어디서나 이 산타 스킨을 끼고 달리면은 저렇게 선물 주머니가 나오니까 아무 데서나 달리면 될 것 같고요. 펫 같은 경우는 저는 여우구슬이 가장 이제 빨리 이 선물 주머니를 모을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고요. 참고로 이 선물 주머니를 총 이십 개를 먹으면은 백이십오 크리스탈을 주기 때문에 많이 많이 먹어주는 게 좋겠죠? 자, 빨리빨리 먹어봅시다. 호호호호. 띵 따라다라다라 돈 또 돈 돈 또. 근데 이게 잘 안 나오고 막 이러거든요, 달리다가. 그럴 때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이거 먹고 뿅! 바로 그만하기. 자, 그리고 바로 연습하기. 착하게 달린 쿠키에겐 선물을 줄 거야. 호호호호. 그냥 이제 아까처럼 저처럼 이렇게 꾹 달려대고 먹고 그만하기. 그냥 이것만 무한반복해도 되거든요. 어떤 방법이 더 빠를지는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길게요. 자, 이렇게 저처럼 선물 주머니를 모두 모으면은 아까 말했듯이 백이십오 크리스탈 뿅! 뭐 이틀 동안밖에 안 하기 때문에 이백오십 크리스탈 먹으면 끝이겠죠? 그냥 재미삼아 달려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도 이백오십 크리스탈도 얻으면 좋겠죠? 자, 이렇게 오늘은 크리스마스를 기념해서 산타맛 쿠키로 달려봤고요. 저는 이번 크리스마스를 가족들과 조촐하게 보낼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이번 크리스마스 어떻게 보내시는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뿅!